여러분 안녕하세요. DASAN 강사 권동성입니다. 이번 강의는 14장 신재생에너지 발전에 대한 예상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이 신재생에너지 발전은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약간 비중을 낮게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번 1번부터 어떠한 문제가 출제되는지 그 예상 문제를 저와 함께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1번 회전 날개의 지름이 31m인 프로펠러형 풍차의 풍속이 16.5m/s일 때 풍력 에너지를 계산하시오. 단 공기의 밀도는 1.225kg per 세제곱미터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문제에서 단위를 킬로와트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우리가 주어진 단위를 킬로와트로 변형해줘야 되겠죠. 환산해줘야 되는데 일단 풍력발전에서의 출력 P라고 하는 것은요, 2분의 1 로 A의 V의 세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때 V는 전압인가요? 아니죠. 속도를 말하는 겁니다. 풍속. 자, 그래서 우리가 식을 대입하기 전에 한번 변형을 해볼게요. 자, 2분의 1 로에 A를 변형을 해야 되는데 A가 뭐냐면 면적이잖아요. 면적을 4분의 파이의 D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D라고 하는 건 지름이에요. 지름. 곱하기는 이렇게 점으로 찍고요. 속도의 세제곱을 표현해주면 되죠. 우리가 주어진 수식에다가 알맞은 숫자를 한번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2분의 1에다가 밀도 1.225kg per 세제곱미터라고 했고요. 자, 곱하기 4분의 파이에다가 지름이 얼마라고 했냐면 31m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31m의 제곱이라고 꼭 표현해줘야겠죠. 자, 그리고 속도는 16.5네요. 16.5에 세제곱을 해주게 되면은 우리가 에너지를 계산할 수 있게 되는데, 이제 문제에서 킬로와트로 물어봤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이제 10의 마이너스 세제곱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것을 계산하게 되면은 2076.69 킬로와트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에요? 3번이 되는 것이죠. 자, 이처럼 풍력 에너지를 계산하는 문제가 실제로 이제 실기 시험에서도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산되는 문제가 수치만 바꾸어서 출제될 수 있는 것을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풍력 발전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자, 1번 유지보수 비용이 저렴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풍력 발전은 연료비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유지보수 비용이 저렴하고요. 자, 일부는 관광 자원으로서 활용이 가능하다. 우리 풍력 발전소 이제 풍차 돌아가는 거 보면 우와 예쁘다 라고 하는 거 있죠. 자, 그런 곳에 관광 자원으로서 활용이 된다는 겁니다. 자, 3번 화석 연료 대체 효과가 크다라고 되어 있는데 화석연료를 대체하는데 이제 풍력 발전은 바람으로 이렇게 풍속으로 전력을 생산해 내게 되죠. 자, 4번 발전에 필요한 연료가 유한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유한한 게 뭐예요?
쓰다가 이제 없어지는 게 유한한 거잖아요. 그쵸? 근데 유한이 아니죠. 우리 바람이 불다가 안 부르니까 아니죠. 그런 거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연료가 무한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무공해, 무한한 자원이라고 볼 수 있죠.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태양열 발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라고 했는데, 자, 이번에는 태양열 발전입니다. 태양열 발전. 자, 1번 태양에너지는 무공해 자원이다. 태양에너지는 무공해죠. 왜냐하면 그것이 다른 곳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 것이 아니니까요. 자, 맞고요. 초기 비용이 저렴하다. 태양열 발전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초기 투자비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게 아니라 비싸다가 돼요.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이 어렵다. 맞죠? 왜냐면은 어떠한 타이밍마다 그 발전되는 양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됩니다. 특히 태양이 없는 밤에는 발전이 불가능하죠. 그렇죠? 태양에너지는 무한한 양의 에너지다. 맞는 설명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몇 번이에요? 2번이 되는 것이죠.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태양광 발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태양광 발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첫 번째, 에너지 밀도가 낮다라고 되어 있는데 태양에너지는요, 에너지의 밀도가 낮습니다. 낮아요. 면적이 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맞는 설명이고요. 2번, 초기 설치 비용이 저렴하다. 3번, 눈비가 내리더라도 발전 효율이 높다. 4번, 설치 장소에 제약이 없다. 이 모든 것들은 다 틀렸죠. 왜냐하면 태양광 발전은 처음에 초기 설치가 비싸고 나중에 유지비가 좀 저렴한 거고, 눈비가 내리더라도 발전 효율이 높다라고 되어 있는데 눈비 내리면 발전 효율이 떨어지는 게 태양광 발전입니다. 자, 설치 장소의 제약이 없을까요? 설치 장소의 제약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몇 번입니까? 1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 풍력 발전, 태양광 발전, 태양열 발전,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지열 발전, 해양 에너지 발전, 이런 여러 신재생 에너지 발전이 있는데 그 이론들만 조금만 잘 기억을 하고 계셔도 나중에 어떤 문제가 출제된다면 보통 이렇게 특징을 묻는 문제가 자주 출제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너무 겁먹지 마시고 간혹 출제된다면 풍력에너지에서 출제될 확률도 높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도 저와 같은 생각이신가요? 괜찮으세요? 일단은 어떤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어떤 문제가 자주 출제되지 않고 이런 것을 정하긴 어려워요. 그냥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갈 뿐이지, 여러분이 중요한 것은 이 문제가 출제되냐 출제되지 않냐가 아니라 내가 이 내용을 확실히 배웠냐 아니면 배우지 않았냐, 이것만 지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무엇이 됐든 끝까지 파이팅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